방금 칠면조 닭다리를 구웠는데 비주얼 보세요. 완전 겉바 속촉입니다. 오븐으로 구웠는데 보세요. 칠면조. 니도 먹을래? 또 줘? 응? 야, 먹어. 안 먹어? 응, 먹지 마. 어, 진짜 맛있네. 한 둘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둘이 먹으면 하나 죽어도 모르니까요. 이런 뼈가 있는데 이건 못 먹습니다. 너무 질겨. 왜 만화 영화 보면은 이만한 거 들고 뜯는 사람도 있죠. 칠면조입니다. 칠면조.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나요, 살이. 음, 아주 마음에 든다. 나중에 다 먹고 인증할게요.